야, 이거 봐. 오늘 공항 직찍인데 야, 마스크 써도 이렇게 잘생기지 않았냐?
야, 우리 우리 애기 좀 봐봐. 우리 애기 봐.
니네 애기?
복근이 야 어떻게 이게 구칠년생이야? 이게 어떻게 구칠년생이야?
이거 봐, 되게 잘생겼지? 미쳤지? 이게 완전 남신이지?
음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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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너네 또 내 사진 보고 있었구나.
아, 왜 이래? 아, 오빠 진짜.
아, 진짜.
우리가 네 사진을 왜 봐? 우리 오빠 사진 보고 있었지.
음, 야, 혜진아, 너 아직도 얘네 좋아하냐?
응? 야, 아직도라니. 평생 팬 모르냐? 평팬. 아.
내가 알기로 너 내일 시험인 걸로 알고 있는데 몇 번째? 다섯 번째?
아, 뭐 그래. 그니까 그 시험 붙으려고 내가 이거 지금 보는 거 아니야. 이걸 보고 힐링을 해야 시험에 붙는다고.
혜진이 요즘 많이 외롭구나.
팬심이랑 사랑은 엄연히 다른 거라고. 아, 진짜 그걸 몰라.
야, 너 집에 안 가냐?
야, 넌 아직도 얘 좋아하냐?
집에 안 가냐고. 집에 안 가냐고.
집에 가라고. 야, 일 위 했어! 오, 대박! 우와, 부럽다.
어, 어떡해, 왜 울어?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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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지 마. 울지 마. 축하해. 아씨, 부럽다.
야, 너네도 일할 수 있어.
아, 우리 <laughs> 그치, 우리
그 에브리바디인가?
아, 에브리 킹인데. 어.
아, 맞다. 내가 요즘 신인을 잘 몰라가지고 미안.
아, 아, 신인 아니고 데뷔 오 년 차인데 그것도 너네보다 선배고 삼 년이나 일찍 데뷔했는데.
아, 아, 내가 아이돌을 <laughs> 잘 몰라가지고.
아, 그, 그, 뭐 그럴 수 있지.
어, 미안.
어, 너는 그 팬이니까 나는 이 친구들 팬이고.
응. 근데 컴백은 언제야?
아, 컴백? 아, 잠깐만. 에브리킹 컴백 날짜. 아우씨, 왜 안 뜨는 거야? 분명히 컴백한다 했는데. 아, 곧 할 거야. 어, 이천십구 년도에 한다고 했으니까 할 거야. 어, 한다 했어. 어. 하, 우리 애들 컴백 못 할 수도 있어. 아, 잘생겼어. 아, 그렇지, 이거지. 잠깐만. 열애설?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우리 애들이 지금 열애설이 난리가 없는데? 분명히 공연을 하러 갔잖아. 근데 어떻게 연애 사랑할 수 있어? 할 수 있다? 있어. 있는데? 지금 되게 중요, 아, 지금 중요한 시기잖아. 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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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오히려 이걸로 더 잘 될 수도 있어. 이걸로 더 좋은 곡이 나와서 일 위를 할 수도 있어. 아니야, 열애설로 잘 될 일이 뭐가 있냐고. 아, 짜증나.
야, 혜진아. 어? 애들이랑 같이 밥 먹으러 가자.
아, 그냥 너네끼리 가서 먹고 와.
왜?
나 돈이 없어.
왜 돈이 없어?
아, 우리 애들 거 콘서트 디브이디 사야 되는데 돈이 좀 모자르다.
그래, 뭐. 그럼 나 먹으러 간다.
응, 가.
응, 다음에 봐.
맛있게 먹고 와.
응?
알았어. 아, 배고픈데.
타, 탈, 탈퇴? 왜?
아, 왜? 아, 이거.